안녕하세요. 넥시스 허인회 부장이라고 합니다. 자, 신차 한 대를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바꾸는 곳, 바로 넥시스 버스입니다. 이십육 년 인테리어 리뉴얼된 부분과 더불어 오늘은 실크로드 사십사 석 신차 풀 패키지 작업 내역을 삼 분으로 보여드릴게요. 계단이 문이 열리면 계단 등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로라 백미러. 자, 차주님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순간, 멀리서 봤을 때 어? 어우, 저 차 뭐야? 하는 순간, 그 순간일 것 같은데요. 자, 밖에서부터 딱 보이는 포인트, 바로 오로라 백미러입니다. 그냥 예쁜 커버가 아니라 각도와 조도에 따라 컬러가 살아나는 오로라 톤으로 신차의 첫 인상을 확실하게 잡아드립니다. 문이 열리면 계단 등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운전석은 더 중요해요. 어, 운전석의 조작이 번거로우면 그건 좋은 인테리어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쓰리디 조명, 운전석 컨트롤러 함으로 필요한 기능을 손에 닿는 위치에 정리해 드렸고요. 운전자는 편해지고 승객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구조, 이게 설계의 차이입니다. 오늘 영상의 핵심 중 하나, 아치 쓰리디 신 디자인입니다. 자, 버스 실내는 면이 많아서 자칫 밋밋해지는데 이 아치 쓰리디 라인이 공간을 정리해주고 고급감의 시준을 바꿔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면 왜 이렇게 디테일이 중요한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.
자, 마이크는 카날스 케이비 구천칠백으로 장착을 해드렸는데요. 차주님께서는 선호하시는 그 마이크 제품이 있다면 그걸로 장착하셔도 무방은 해요. 저희 카날스 케이비 구천칠백은 충전식 이 채널이라 운영이 편하고 또 가이드 그리고 보조 마이크 동시에 깔끔하게 운영이 가능하기에 케이비 구천칠백을 주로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이게 마이크입니다.
자, 그리고 넥시스가 가장 자신 있는 파트, 음향입니다. 자, 조명, 가죽, 디자인 다 좋아요. 근데 버스는 결국 소리로 급이 갈린다는 거죠. 솔직히 말해서 스피커를 많이 달았다가 좋은 음향의 기준은 아니거든요.
많이 다는 순간부터 더 어려워지는 게 밸런스입니다. 넥시스는 여기서 차별화가 됩니다. 선반, 바닥, 우퍼를 역할 분리해서 고음은 날카롭지 않게, 저음은 뭉개지지 않게, 그리고 무엇보다 장거리에도 귀가 덜 피곤한 소리로 맞춥니다.
신차를 신차답게가 아니라 내 차답게 만드는 작업, 인테리어, 조명, 음향까지 한 번에 제대로 넥시스 버스가 해드립니다. 문의는 편하게 해주세요. 차종 예산에 맞춰 고객님의 차량 멋있게 디자인해드리겠습니다.